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7장 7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보살피시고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매일같이 저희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그리고 사탄과 마귀의 시험과 미혹 가운데 이리저리 방황하는 것이 저희의 본성이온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씀과 진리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주신 말씀이 저희의 심령을 곧게 하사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참 지혜는 유혹을 이깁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전도서 7장 5절부터 6절을 저희들이 살펴봤는데 솔로몬은 여기서 어리석은 자들의 웃음과 칭찬이 참된 유익이 없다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잠깐은 즐겁고 달콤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사람을 헛된 길로 이끄는 이 유혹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일수록 책망을 기꺼이 들으며 마음을 바로잡아야 한다라고 가르칩니다. 이제 전도서 7장 7절 오늘 본문 말씀은 그 흐름을 따라서 훨씬 더 무섭고 깊은 유혹에 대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웃음과 칭찬은 이 감정을 흔드는 유혹이라면 탐욕과 뇌물은 마음 깊은 곳을 타락시키는 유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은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혜자라고 불리는 사람조차도 탐욕 앞에서는 우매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방심하면 넘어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 탐욕은 판단을 흐리게 하고 뇌물은 마음 깊은 중심을 왜곡시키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의 자녀였지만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했습니다. 환경과 배경이 어떠하든 이 탐욕의 유혹 앞에서 인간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6장 19절 말씀을 보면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역사 속 교회에서도 볼 수 있는데 중세 후기의 교회는 본문의 말씀이 얼마나 사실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16세기 교황청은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려고 이 면죄부라는 것을 판매했습니다. 돈을 내면 죄가 사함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왜곡되게 가르친 그러한 가르침은 교회 지도자들의 탐욕과 타협을 낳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평신도들이 구원을 사고 팔며 속았고 진리는 심각하게 왜곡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마르틴 루터의 95개조 반박문 발표로 이어졌고 그것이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되었고 오늘날 우리 개혁주의 장로교회가 나타나게 된 이유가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뇌물과 탐욕이 단지 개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전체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은 뇌물이 사람의 마음을 망친다고 말합니다. 이 히브리 원어로는 부패시키다, 타락시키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뇌물은 단지 판단력을 흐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과 성향, 가치관 전체를 바꾸어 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돈 맛을 알게 되면 사람이 달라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알았던 사람이 아닌 것이죠. 그것은 왜 그러느냐면 그 사람의 가치관이 달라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탐욕은 단순한 경제적 욕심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예배하게 하는 우상 숭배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지키라고 누누이 말씀하고 가르치시는 겁니다. 잠언서 4장 23절 말씀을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또한 섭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을 지혜롭고 거룩하게 섭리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여 우리가 만나는 유혹, 뇌물, 압박, 선택의 상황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섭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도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 순간은 없습니다. 이 교리는 우리가 탐욕의 유혹 앞에 설 때 단지 우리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견딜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유혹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그 안에서 우리는 연단되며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세전부터 모든 일을 자신의 뜻과 목적에 따라 작정하셨습니다. 인간의 선택과 역사 속 모든 사건은 바로 그 하나님의 작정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리는 사람의 책임을 무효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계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경건한 두려움으로 우리의 삶과 판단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경고한 것은 지혜자도 무너질 수 있다라고 분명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도 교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탐욕 앞에서, 인정 앞에서, 모든 선택의 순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자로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도서 7장 7절은 단순한 윤리적 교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이며 섭리와 작정 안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라 할지라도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판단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중심입니다. 중심이 흔들리면 지혜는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탐욕과 뇌물은 단지 큰 사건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 선택 하나하나에 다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시험 속에 두시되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따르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의 판단과 삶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작정 안에서 우리가 매일 그 유혹을 이겨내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참된 지혜로 유혹을 이기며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되고 복되며 지혜로운 길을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